The night has come, it's cold and losing my control. Your light is gone, and lonely darkness fill my soul. I wish that you could save me from my isolation. That's way too complicated. Let's stop this conversation. Let's stop this conversation. We got no relation. The night has come, it's cold and losing my control. The light is gone, lonely darkness, lonely darkness.
안녕하세요. Neozzang티비 네오짱입니다. 아리아모빌 왔는데요. 제주 밴라이프님이 오늘 친구 볼 겸 해서 온 김에 제가 지금 동급 제일모빌 아우러스 나인 이 차량을 타고 있는데, 아리아는 동급 차량이 육삼공 알인데 오늘 한번 간단하게 리뷰해드리려고 차 안에서 한번 둘러보고 몇 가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벨라 육삼공 알 지금 운전석은 리무진 시트로 다 돼 있고, 천정 부분하고 시트 다 이런 식으로, 허리 쪽 잡아주는 부분은 거의 버켓 타입으로 상당히 두껍게 돼 있고, 헤드 쪽도 지금 비계가 있어서 장시간 운전할 때 피곤함이 좀 덜할 수 있게, 예. 요거는 아마 옵션일 겁니다. 리무진 시트는 좀 옵션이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리무진 시트가 안 돼 있는데 돼 있는 거 보니까 또 좀, 음, 많이 탐이 나는 부분이네요. 그 다음에 운전석에서 벙커로 이어지는 공간은, 음, 지금 가림막이 지금 커튼 형식으로 돼 있고요. 요거는 지금 제 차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 외부 벙커 창 같은 경우는 지금 정사각형으로 돼 있고, 거의 가, 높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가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창이 좀 크게 옆으로 좀 트여 있고, 백밀러 같은 경우도 확장형으로, 지금 접이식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확장형으로 돼 있어서 운전하면서 이렇게 볼 때 시야가 절대 가려지지 않게. 자, 실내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육삼공 알 같은 경우는 길이가 지금 육천삼백 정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디자인 보시면은 앞쪽에 이제 벙커, 그 다음에 거실 공간. 거실 공간 같은 경우는 U자 형식 테이블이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여섯 명까지는 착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테이블은 이제 접이식으로 돼 있고요.
거실 공간은 좌우로 창이 이렇게 넓게 돼 있어서 어, 개방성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창은 보니까 음, 이렇게 옛날 버스 타입으로, 그 다음에 지금 무시동 히터 디 파이브 조절기하고 히터 이렇게 조절기 이쪽에 위치가 돼 있고, 컨트롤 패널 같은 경우도 조금 직관적으로 돼 있고, 실제적으로 이제 휴즈도 여기서 바로 교체가 가능하게 그런 식으로 휴즈도 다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에이씨디씨 스위치, 그 다음에 간 조금 이제 직접적으로 어, 스위치로 될 수 있는 버튼들이 다 위치가 돼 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 사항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예, 거실 공간은 상부에 예, 햇기창, 햇기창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과 벙커 공간 이렇게 돼 있고, 거실 공간에는 지금 보시면 이십칠 인치 테레비, 티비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큰 사이즈로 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공간으로 넘어가면 지금 보시면은 냉장고 같은 경우는 대포드 이거 저기 백오십 리터, 백오십 리터인데 보시면은 이거는 냉동고가 따로 분리가 돼 있어서, 자, 아, 이제 냉동고 공간, 그 다음에 냉장고 공간 같은 경우도 하나, 둘, 셋, 넷, 음, 밑에는 이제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다섯 칸, 그 다음에 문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주방 공간 같은 경우는 들어와서 이제 왼쪽 편에 위치가 돼 있는데, 주방 공간 같은 경우도 어, 보조 주방이 상당히 지금 넓게 거의 뭐 한 두 뼘 정도 수준 이렇게 위치가 돼 있고, 싱크볼 같은 경우도 지금 수전하고 싱크볼도 제 차하고 똑같네요. 네, 요 사이즈 충분히 설거지 하는데 지장 없는 사이즈시고, 주방 앞에도 창이 위치가 돼 있고, 주방 공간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한 뼘, 두 뼘, 세 뼘, 거의 여기까지 공간이 제 손으로 세 뼘 정도 공간이 나오고, 수납장 같은 경우도 전자레인지 돼 있고, 음, 이렇게 서랍들 하나, 둘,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공간들이. 침실 같은 경우도 제가 한번 누워봤는데 성인 두 분이 넉넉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불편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 창 같은 경우도 지금 삼면으로, 음, 삼면으로 창이 돼 있고, 상부에도 좀 작은 사이즈 해키창이 이렇게 위치하고, 개방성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뒤쪽 공간에 수납할 수 있는 함들, 음, 여유가 충분, 충분한 여유가 될 만큼 있고, 상부장 같은 경우도 좀 보시면은, 음, 열었을 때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제 짐을 넣고 이동을 하다 보면 안에서 이제 짐이 움직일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있어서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림막이 돼 있어서, 어, 요런 디테일한 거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가구 질감이랑 요런 퀄리티, 요런 부분이 아주 우수한 것 같아요.
뭐 아리아 같은 경우는 가구가 참 잘 만든다고 원, 워낙 소문이 많이 나서 음, 제가 직접 봐도 가구 마감이랑 퀄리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뒤쪽 베드는 보면 이렇게 히터 송풍구도 어, 베드 쪽에 하나 빠져 있어서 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뒤쪽 공간에 이런 이백이십 볼트 전원하고 이런 이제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 요 스위치들이 또 뒤쪽에 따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색 밸런스가 이런 가구 색하고 이런 조명 이런 거하고 상당히 밸런스가 좀 잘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은 벙커 같은 경우 지금 아이보리 화이트 톤으로 돼 있어서 보시면은 오, 상당히 좀 더 넓어 보이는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직접 누워봤는데 제가 키가 백팔십삼인데 이쪽 앞쪽 앞쪽 같은 경우는 성인분이 예, 누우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실제적으로도 베드 사이즈가 음, 성인 두 분, 부부가 누워도 될 만큼 사이즈가 좀 상당히 넓게 돼, 잘 빠져서 이 부분은 좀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창도, 어, 상당히 좀 넓게 빠져 있어서 시안성도, 벙커에 있는 창도 시안성이 좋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커튼, 커튼 이런 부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 공간인데요. 화장실 공간은 음, 그래도 확장 모델 사이즈 딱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 보시면은 이제 대포드 고정식 변기 벽면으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서 위쪽으로는 보시면 수납장이 돼 있고, 뭐 한 분이 들어가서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나오고요. 어, 세면대도 고정식 세면대인데 넓게 돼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코너 세면대인데 사실 좀 사이즈가 요만해 가지고 사용하기가 애매한데, 어, 아리아는 요 세면대가 상당히 크게 돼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요런 수전 부분도 되게 세련되게 돼 있고, 어, 앞에 이렇게 거울도 있고, 어, 샤워기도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욕실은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가구의 마감, 그 다음에 일 톤 확장 모델에서 상당히 레이아웃이 좀 잘 빠졌다. 어, 주방 같은 경우도 그렇게 좁지 않게 빠져 있고, 뒷베드 공간 같은 경우도 막혀 있지 않으면서 좀 개방성도 좋고 두 분이 누워도 충분한 공간이고, 뭐 화장실도 말씀드린 것처럼 괜찮고, 냉장고도 사이즈가 백오십 리터짜리면 요거 저도 쓰고 있지만 충분한, 음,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용량이고, 거실 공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U자 테이블이어서, 음, 상당히 여러 명이 앉아서 활용될 수 있는 공간이고, 아리아는 제가 봤을 때 이 벙커, 벙커 공간은 정말 추천. 아, 아, 요거는 강추. 음, 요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시트 원단 같은 경우도 약간 레자 형식이고, 요거는 약간 거친데 오염에 좀 취약할 것 같아요. 요 지금 시트는 오염에 좀 취약할 것 같고, 상단부는 약간 세무 재질이어서 느낌이 좋은데 하부는 그냥 일반 천으로 돼 있어서 요거는 좀 오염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외부 테레비하고 지금 외부 이건 이제 싱크대 요게 나와 있는데, 요게 육삼공알에서 아마 제일 강점인 것 같은데, 티비 같은 경우도 뒤에 이렇게 사운드바 따로 돼 있어서 티비도 사이즈가 삼십이 인치, 어, 외부 테레비는 상당히 큰 걸로 돼 있고, 요 외부 지금 수전하고 요런 부분이 생각보다 활용이 많이 되는 부분이어서 조금 요리 많이 하시고 이런 부분들은, 음, 이 부분도 좀 상당히 강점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외부 수전, 음, 외부 수전 바로 옆에 있고, 지금 수납함 같은 경우는, 음, 저 같은 경우는 수납 뒤에 사이즈가 좀 큰데, 음, 정리는 좀 힘들 수 있는데 그래도 충분히 짐 싣고 다닐 수 있는 공간은 될 것 같습니다. 어, 안에 이런 등 같은 경우도 엘이디로 돼 있어서, 어, 이것도 상당히 좀 신경 쓰신 부분인 것 같고.
The night has come, it's cold and losing my control. Your light is gone, and lonely darkness fill my soul. I wish that you could save me from my isolation. That's way too complicated. Let's stop this conversation. Let's stop this conversation. We got no relation.
자, 차는 전체적으로 한번 다 둘러보고 설명을 드렸고요. 예, 제가 뭐 디테일한 영상은 워낙 지금 아리아 쪽이나 유저분들이 많이 올려주셔서 저는 아리아 방문한 김에 좀 간단하게 차량에 대해서 한번 이런 식으로 스캔하듯이 보여드렸는데, 조금 자세한 설명은 유튜브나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디테일한 정보들이 좀 많이 나와 있으니까 정보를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동급차 타사 동급차를 타는 입장에서 어, 다른 말보다는 각 회사마다 어, 장단점이 있으니까 좀 차량에 대해서 선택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잘 알아보시고, 예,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육삼공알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